아, 이게 팀이 있어야 원래 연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제가 팀이 없으니까 연봉, 영원이죠. 영원 안 들어오겠습니까? 상대 종족 중력 뭐였지? 종족을 못 봤네 아, 굴 빌드 할걸 그랬나? 아까 해피가 던 거? 아 드레드로드 이런 거 하면 은국게 쉽죠. 드레드로드할 거면 국한 했어야 되는데 Summoning is complete. Oh, take you. Oh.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? I will be done.

뭐한게 없는데 APM이 240이네. 저 이거밖에 안 돼. 이상 a i t 자, 언데 이 상대 오크죠? 언데드 매직콜로 이기는 거 보여 드릴게요. 있다고요. 나겜 TV 주차장에 라딘이랑 나임 TV 주차장에서 만났어요. I... 그냥 무난한 참입니다. 요 뭔제지 어, 불만 가봐. 빼먹었나 봐. 아. 아, 부럽다 월 천에 벤츠 라니, 저도 언젠가, 가 능하 겠죠？힘내 보겠 습니다. 언젠가 가능 할그날을 위해서, 아불마가 근데 잘 빼먹 어서 이거 없다 빨리 먹 어. 지금이야! 좋네요 아 어제 팅커하다 졌잖아요 근데 저 팅커하다가 탈탈 털렸죠 팅커로 상대의 참교육 보여드리겠습니다 했는데 팅커로 제가 해피 거보다 제거 보니 평범하다고요? 아 똑같아요 아니 아이 지금 나온게 하나도 없는데, 뭔고금해 뭐 <laughs> 해피 초반에 사냥밖에더 했어요. 저도 사냥밖에안 했지. <laughs> 아 점핑 잭 플래시 님, 또 10개 감사합니다. 아 베이지 사는데요, 감사합니다. 금만더 모으면은 가능하겠는데, 으바요바요봐요바요바아바타바이바이바이이 상대 바이네 아쉬워하다. 성남, 왜빠이거개 오버에요. 개 오버 이거 이거 컨트롤 컨트롤 해피랑 저랑 뭐가 달라요? 똑같죠? 별 차이 없죠. 똑같다니까요. 네, 저 베비 후로게이머 미세이 팔고 뭐야? 학 이렇게 핀드가 진정한 고수가 쓰는 거예요. 해피도 후반에 핀드 쓰잖아요. 네, 맞아요. 네, right. 별풍 70원으로 한정된. On. <목> 그게 전부 다 돌려고 하지 마시고, 딴건내 풀고, 이, 이 대나만 갖고 돌리시면 돼요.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. 이제 핀도 안 뽑을 거예요딱네 개만 뽑고, 죽어도 안 뽑습니다. 아, 몰라 죽으면 뽑을 수 있어요. 일단은 더 뽑을 생각은 없어요. 아, 그렇죠. 맞아요. 쓰시는 분은 10%더 쓰고 받을 때는 좀덜 받죠. 아, 그런 게좀 그렇긴 해요. 어, 드데 필로드요. 아이템 좋으면 그래도 될것 같아요. 어허, 어, 안 잡았네? 오 플레이가 아주 빛나고 있습니다

아, 또한 방에 빵... 아유, 돈도 안 내고 팔까? 오똥 어, p 나왔네요. 여기 e is y 얘기죠 포제 y p 이 t i 디 n c e is yours. My patience i 아, 그거 보여 드릴까요? 극공 리치 자, 이거 뺏어 드릴게요. 이거 얘도 뺏을까? 뺏어 줘요. 이거 이거 불가능해요.

저 아, 예전에 그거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슈퍼 양악을 해야 가능한 것 같더라고. 오 대박. 저 이거 이거 개쩔겠다 이거. 아니다. 가자. 이거 진짜 엄청 세다. 이거 얘한테 걸고, 얘한테 걸고. 아 태밍 근데 좀 약해. 아좀 세야 되는데. 일단 다 죽게 놔. 다 빼먹어가지고 이 불마가 잡을 데가 없어. 어이거안 잡았네. 개꿀. 아, 안 되는구나. 오케이 okay. 터블이 <목소리> 뭐야 상대가 도망갔는데요 아 크볼이 여기서 나오나본데 어 잠깐만 타워은다내 거네. 어. 다내 거야. 안 돼. 안 돼. 오공속 개쎈데? 오, 뺐으니까 세네